모욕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공적 인물 발언과 사적 인물 발언 구분은? 판결문에서 피고인 발언 대상이 정치인, 공무원, 언론인 등 공적 인물인지 일반 시민 등 사적 인물인지 명확히 구분해 언급했는지 확인하고 형법상 공적 인물에게는 공개 비판의 자유가 넓은 반면 사적 인물에게는 사생활 보호권이 중시된다는 대법원 판례 기준을 대조 검토해야 하며 법원이 발언 내용이 공익적 비판인지 개인적 모멸 표현인지 공적 사안, 연관성, 정당성 여부를 어떻게 평가했는지 양형 이유를 면밀히 분석하고 공문화 경로, 반복 전파성, 댓글 확산 여부 등을 증거로 채택해 공연성을 판단했는지 살펴봐야 하며 유사 판례에서 공적 사적 인물 구분 기준 적용 일관성을 평가하고 기준이 불명확하거나 편향적이라면 항소를 통해 상급심의 구분 근거와 법리 적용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고 피고인 측은 발언, 맥락, 공익성 입증 자료 반성문을 보강 제출해 공적 비판임을 강조하며 피해자 측은 피해 경위, 정신적 고통 입증 서류, 심리상담 기록 등을 체계적으로 정비해 사적 모욕임을 주장함으로써 공정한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